이거 내일 정리해야 돼, 내일. 예. 내일 팔 생각해야 돼. 중장기로 싸우면은 이 자리는 뚫고 가지. 3,900원은 이 자리는 뚫고 가요. 장기로 싸우면 이걸 뚫고 가요. 2,500원? 장기로 싸우면 이거 뚫고 가고, 내일 한 방 더 치면은 일단은 매도하고 나와야 돼. 나왔다가 내려오면 다시 잡아야 돼. 알았죠? 여기 윗부분 보셨죠? 여기서 이렇게 놀 거라고. 어? 그리고 또 이렇게 올라갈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, 린님? 어? 여기가 여기라고 생각하면 되고, 내려오잖아, 여기. 그지? 내려왔다가 다시 또 치잖아. 그죠? 내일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그리고 또 올라간다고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린님? 네. 일단은 내일 팔아요.